이번 영상에서는 이 눈물이나 울음이 자율신경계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제 의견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눈물이 날 때나 울고 싶을 때 억지로 참지 말고 펑펑 한번 울어보세요 라는 것입니다. 막연히 생각해 오던 내용이지만 저희 병원에서 치료를 하고 난 후에 목 놓아 펑펑 우시던 분들의 회복이 더 좋다는 것을 보면서, 그리고 여러 차례 느끼면서 이 영상으로 한 번쯤은 이런 내용을 전달 드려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자율신경 실조증에 관한 건강 정보나 의학 지식이 이 의과대학 교육과정이나 교과서에도 내용이 상당히 제한적이기 때문에 자율신경 실조증 환자분들을 치료를 하고 케어를 할 때 난감한 경우가 많다는 말씀을 여러 차례 드렸던 것 같습니다. 정말 맨 땅에 헤딩하는 것 같다는 불안함과 막연함으로 시작한 자율신경 실조증 치료를 한 십 년 정도 하다 보니 다양한 환자분들의 치료 경과를 보면서 아, 처음에는 우연이라고 생각했던 일들이 반복이 되다 보니 아, 이건 우연이 아니고 뭔가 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경우가 여러 차례 생긴 것 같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나름대로 정리를 해보고 있는데 오늘 시간에는 그 중에 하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눈물과 스트레스 그리고 자율신경 실조증의 관련성에 대한 내용입니다. 우연이 아니라 어떤 의미가 있는 현상일 거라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자율신경 실조증 치료를 하고 나서 펑펑 우셨던 분들이 치료 효과가 상당히 좋은 것 같다는 내용입니다. 사실 처음에는 주사 치료를 하고서 환자분들이 회복실에서 울고 있으시면 아, 주사가 너무 아파서 그런가? 주사 치료가 많이 힘드신가 등의 생각도 많이 했습니다. 물론 주사가 아파서 또는 힘들어서 눈물을 흘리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가끔은 아무런 이유도 없이 주사 치료 후에 정말 무슨 일이 생긴 것처럼 펑펑 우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최근에 있었던 이런 경우를 한 세 가지 정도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율신경 주사 치료를 두 번 정도 하고 나서 회복실에서 정말 엉엉 우는 소리를 내면서 마치 숨 넘어갈 것 같이 우시는 바람에 직원들이 다 놀라서 달려갔던 적이 있습니다. 당시 환자분의 말씀은 왜 그런지 이유를 알 수 없지만 눈물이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막 쏟아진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한 삼십여 분 정도를 그렇게 울고 나서 귀가를 하셨고요. 삼 주 뒤에 외래에서 다시 진료를 보는데 하시는 말씀이 그날 어찌나 많이 울었던지 눈은 퉁퉁 부었지만 이 삼 년 이상 지속되었던 가슴의 답답함이나 우울증, 불면증 등의 증상이 이상하게 그날 이후로 점점 많이 좋아지고 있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보통의 경우는 한 오 회에서 십 회 정도 주사 치료를 하는데 그분은 다시 진료를 보러 오신 날 세 번째 주사 치료를 하시고 그냥 외래에서 지켜보기로 했던 기억이 납니다.
또 다른 한 분은 만성적인 전신의 통증과 소화불량 등의 증상으로 첫 번째 자율신경 주사를 맞고서 회복실에서 울고 있다고 해서 제가 한번 가보았습니다. 그래서 환자분께 어디가 많이 불편하신지 여쭈어 보았더니 평생 어깨에 달고 있던 천근만근 같은 짐과 무게를 갑자기 내려놓은 것 같고, 특히 꽉 막혀있던 위장이 뻥 뚫린 것 같아서 몇 년 만에 이런 느낌을 받아서 감격스러워서 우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런 느낌이 일시적인 경우가 많지만 개인적인 경험으로는 비록 일시적이라고 하더라도 한두 번의 치료에 이런 경험을 하시는 분들은 반복적인 치료를 하면 호전이나 회복이 잘 되는 것 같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분은 열 번 정도의 주사 치료 후에 마지막 진료에서는 요즘은 새로운 인생을 살고 있다는 말씀도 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마지막 분은 파주에 있는 연세 오상병원에서 입원해서 주사 치료를 하시던 분입니다. 이 한의사 선생님의 심리치료를 받는 과정에 정말 이때까지 흘렸던 눈물보다 몇 배로 눈물을 많이 흘렸다고 합니다. 퇴원하고 나서 압구정에 있는 저희 외래로 오셔서 하시는 말씀이 입원 기간 중에 뭐 주사치료나 물리치료, 도수치료도 도움이 되었지만 심리상담을 받으면서 몇 날 며칠을 울었던 그 순간이 정말 많은 도움이 된 것 같고 힐링하는 시간이 되었던 것처럼 의미가 컸던 것 같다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 세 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이유는 우리가 눈물이 나거나 울고 싶을 때 억지로 참고 머금지 말고 펑펑 울어보시라는 의미입니다. 이게 자율신경 치료에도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다는 제 경험에서 기인한 말씀입니다. 그렇다고 아, 나는 치료할 때 눈물이 안 나니까 치료 효과가 적은 건 아닌지라는 걱정을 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눈물이 호전이 잘 되는 일부 환자에서 관찰되는 현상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꼭 치료 과정에서 눈물이 아니더라도 어, 평소에 감정을 쌓아두고 묵혀두고 삭히려고 하시지 말고 솔직하게 표현하는 습관을 가져보시는 게 눈물 못지않게 자율신경을 건강하게 하는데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표현의 방법은 눈물이 될 수도 있고 그때그때 마음이나 감정을 말이나 글로 표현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즉 결론은 담아두지 마시고 표현하는 것이 중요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한번 기억을 돌이켜 보십시오. 주변에 이목을 의식하지 않고 목 놓아서 정말 실컷 펑펑 울어보신 적이 살면서 몇 번이나 되는 것 같으세요? 아마 주변을 과도하게 의식하는 요즘 우리들은 이런 울음을 경험해 본 적이 열 손가락 안에 꼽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다수의 우리들은 슬퍼도 울음을 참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행위를 부끄럽다거나 창피하거나 어색해하는 경우도 있고, 또는 심지어 주변에 피해를 준다고 생각하는 경우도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남자는 태어나서 세 번만 울어야 한다는 말도 아마 이런 맥락에서, 이런 문화에서 생겨난 말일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도 누구나 한두 번 이상은 펑펑 울어본 경험이 있으실 것 같은데, 이렇게 울어보신 분들은 눈물이 마를 때까지 실컷 울고 나서 내 몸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이 시간을 통해서 한번 돌이켜 생각을 해보십시오. 아마도 속이 후련하다, 명치에 뭔가 꽉 막혀있던 돌덩이가 하나 내려간 것 같다는 느낌을 받으신 분들이 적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억지로 울음을 참는 것은 오히려 더 큰 스트레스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목 놓아 펑펑 울고 나면 정말 스트레스가 풀리는 느낌을 받는 경우는 비단 제 의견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도 다 알고 있고 느끼고 있고 경험해본 내용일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런 현상이 느낌만이 아니라 과학적으로도 의학적으로도 설명이 가능한 현상입니다. 즉, 이 펑펑 울고 나서 이런 여러 가지 불편한 증상들, 특히 자율신경 실조증과 관련된 증상이 개선되는 게 의학적으로도 충분히 설명이 가능한 현상이라는 것입니다. 혹시 다이애나 효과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까요? 이 울음이 우울증이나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된다는 의미에서 생겨난 말입니다. 영국의 다이애나 왕비가 천구백구십칠 년도 아마 불의의 교통사고로 사망하고 나서 수많은 영국인들이 정말 한동안 너무 많은 눈물을 흘리고 그녀의 죽음을 애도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 이후에 일정 기간 동안 영국의 정신과 병원이나 이 상담소를 찾는 환자분들이 이전에 비해서 대략 절반 정도까지 줄었다고 합니다. 즉, 실컷 운 울음이 이 정신과를 찾는 사람들의 가장 대표적인 증상인 우울증이나 스트레스를 치료하는 효과가 있다는 것이 당시 전문가들의 지배적인 의견이었습니다. 이처럼 울음은 자율신경 실조증에서 대표적인 증상인 이 우울감이나 과도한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이 외에도 너무나 잘 아실 만한 비틀즈 멤버인 존 레논도 울음으로 정신적인 문제를 치유했다고 하는 일화도 있습니다. 이 치료법을 primal therapy라고 하는데, 이어지는 후속 영상에서 이 primal therapy에 대한 내용과 함께 펑펑 우는 내용이 어떤 의학적 의미를 가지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원장님 실컷 우신 적 있으신가요?
없더라고. 다음에 펑펑 한번 울어봐야 되겠어.
<laughs> 썰 좀 풀어달라고 하려고 했는데 <laughs> 그러면 원장님 슬프신 적 있으세요?
슬픈 적은 많는데 울음을 참는 경우가 많죠. 그러니까 저도 환자분들을 보면서 이런 내용을 전달을 드리지만 저 역시 앞으로 눈물이 나거나 슬플 때 한번 펑펑 울어보려고 생각 중입니다.